숟가락으로 이렇게 되면 세 마리 정도.
네. 저는 지금 목포 북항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쁘게 지금 해 뜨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수산물 경매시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 지금 이제 목포 여기 수산물 경매시장에 이제 경영푸드 사장님하고 새벽같이 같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사장님께서 여기 그러면은 일주일에 그 일요일만 쉬는데 거의 매일 나오시는 건가요?
예, 예. 매일이요.
예, 하루 일과가 여기에서 시작되시네요.
예.
네, 이거는 여러분들 민어입니다. 딱돔. <laughs>
저는 아까는 100만 원까지 갔었는데 지금 한 40만 원대로 떨어졌어요. 찍는 게 굉장히,
와, 엄청 크네요. 암꽃게. 상어도 오늘 한 마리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이건 상어에 10,000원
자연산 광어 여기 있어요.
하고, 이건 농어.
아, 이거는 농어예요?
예. 농어도 참농어가 있고, 점농어가 있고, 개농어가 있어요. 개농어는 맛이 없고,
네.
참농어는 맛있어요.
와, 저기,
이건 이제 하루 경매장.
예.